커밍아웃 했을 때의 올바른 반응.
커밍아웃 했을 때 너 그 정답처럼 굳어진 거.
네.
음, 뭐 아무 반응하지 않는다.
어.
아무 반응하지 않는다. 그게 정답이에요?
그게 정답이라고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
정답.
어.
그냥 너무 당연한 듯 넘어간다.
음. 아, 그렇구나.
막,
아, 아 그렇구나. 이게 정답이에요?
아 그렇구나. 음,
본인들이 했을 때 최악이었던 거.
최악?
네.
아 근데 저희의 화- 그게 문창과 게이의 특성이야.
어,
문창과 게이는 커밍아웃 했을 때 아무 트러블이 나지 않아.
네.
그것은 맞다.
왜냐하면 예술 쪽이라서
아, 예체능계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커밍아웃 했을 때 별로 막 심하게 이렇게 혐오하거나 phobia가 없다.
음, 음,
오히려 phobia가 되면은 박해받아요.
네.
음.
그치?
그 안에서.
포비아라는 이유로 약간 소문이 돌죠. 아, 저 사람 포비아래, 이렇게.
아, 아,
맞아. 그리고 뭔가 정답인 반응을 찾는 것부터가 이미 그 사람은 커밍아웃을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야.
음, 음,
그게 커밍아웃을 해도 되겠다 라고 마음을 먹는 것부터가 별로야.
음,
왜냐하면 얘는 아무 상관없겠는데? 이렇게 약간 펴- 마음 편한 거.
음.
네.
진짜 마음 편한.
아, 그러면 커밍아웃을 언제 해요? 그러니까